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이 땅의 모든 어버이들, 또 어버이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의 은총이 함께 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 가운데는 어버이가 이미 돌아가셨거나 또 만나기 뵙기 참 어려운 곳에 계셔서 <clears throat> 좀 그리움이 특별한 분들에게 위로와 또 평안이 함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익숙한 본문입니다. 제가 설교 때 몇 번 다루었던 본문이기도 하고요. 근데 오늘 어버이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출애굽기 2장의 말씀이었습니다. 흉년을 피해서 잠시 애굽에 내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넘도록 애굽에 눌러 앉아 살게 됩니다. 당시로서는 애굽이 세계 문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발전한 곳이었기 때문에도 그랬고요. 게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도록 주어진 고센 땅은 매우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셉의 공을 알고 있던 왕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대해 주었어요. 하지만 세월이 흘러가면서 요셉에 대한 기억이 희미해졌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애굽의 왕실이 좀 불안해졌어요. 너무 세력이 커지고 있다. 외침할 때 저들과 손잡으면 큰일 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점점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 인구를 좀 제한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처음 생각해낸 것이 뭐냐면 강제 노동 정책이었습니다. 비돔과 라암셋에 거대한 곡식 창고를 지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 동원을 한 거예요. 한편으로는 값싼 노동력을 얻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이 만드는 일을 방해하려고 하는 일석이조의 그런 정책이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서 멀리 객지에서 중노동을 하게 만들면 자연적으로 산아 제한이 될 거다 기대했던 거죠. 웬걸 그들의 생각대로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애들이 늘어나는 겁니다. 애굽 왕실이 두 번째 생각해낸 카드는 산파들에게 명령했어요. 태어난 즉시 아들이면 죽여라. 나일강에 던져버려라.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둘러대죠. 우리가 막 달려갔는데 소리 듣고 달려갔더니 이 여자들이 너무나 히브리 여인들이 건강해서 애를 쑥쑥 낳아버린다. 어떻게 할 수 없다. 이렇게 핑계를 대며 명령을 회피하죠. 이도 저도 안 되자 애굽의 왕실은 마지막으로 카드를 빼드는데 유아 학살 카드를 빼듭니다. 이것이 절대 권력자들이 걷는 전형적인 경로입니다. 애굽의 왕들만이 아니라 고대 국가와 절대 군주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현대에는 히틀러가 그랬고, 캄보디아 폴포트가 그랬고, 미얀마 군부가 로힝야에서 학살을 자행했죠.
애굽 왕은 태어난 남자아이를 모두 모조리 나일강에 던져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호소하며 간구하죠. 또 세월이 많이 흘러도 이스라엘 향한 이 고된 노동이 이게 계속돼요. 그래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렇게 부르짖었지만 하나님은 그 호소와 간구에 묵묵부답. 박해는 점점 더 심해지고 고난은 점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이 오래 가다 보면 믿음이 흔들리죠. 과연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가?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가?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행동하지 않으시는가? 하나님 혹시 우리 백성들을 버리신 것은 아닌가? 이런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아마 우리 가운데도 이런 회의감에 빠졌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금도 어려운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것은 보이는 것에 붙들려 사는 우리 인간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사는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시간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생각하는 우리가 하나님 믿고 살아가야 하는 데 있어서 피할 수 없는 믿음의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바람대로 우리의 소원대로만 움직이는 분이 아니에요. 당신의 거대한 계획에 따라 움직이는 분이기 때문에 때로 나에게 우리에게 너무나 느리시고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렇게 출애굽기 1장, 2장은 깜깜한 어둠과 절망의 스토리예요. 아주 잔혹사, 피비린내나는 잔혹사입니다. 하나님은 애굽 왕실의 그 잔인한 폭정과 이스라엘 백성의 고난을 알면서도 모르는 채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반면 이제 출애굽기 2장에 넘어가면서 아주 은밀하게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는데, 모두가 하나님의 응답이 없음을 지쳐있을 때 하나님이 아주 조용하게 구원의 역사를 준비해 가십니다. 아므람이란 남자와 요게벳이란 여자를 통해서 한 아이를 준비하십니다. 그들에게는 이미 아론과 미리암이라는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 유아 학살 명령이 내려졌을 때 이 부부는 더 이상 아기를 안 낳으려고 그랬어요. 아기 그만 가지자. 왜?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은 다 악어밥 되라고 강물에 던진다는 사실을 알고 아이 낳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계획이 없던 아이가 태어난 거예요. 이럴 때 분별 없는 부모들이 하는 말이 있죠. 너 실수로 낳았다. 이런 생명에 대해서 할 말이 아니죠. 예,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생명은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은 인간의 계획을 넘어서 활동하시는 분이에요. 인간의 계획이 없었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이가 여러분 가정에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한테 장난으로라도 그런 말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내가 부모가 뜻하지 않았던 자식이라고 하는 생각은 그 아이의 자아상에 매우 부정적 영향을 끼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아므람과 요게벳은 임신 사실을 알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하, 왜 아기가 생겼냐. 그들이 그때부터 어떻게 했을까요? 기왕이 생긴 애기니까 하나님 딸을 주시옵소서. 이미 결정된 거 어떻게 바꾸겠어요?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거예요. 근데 10달이 다 되어서 아기를 낳아보니까 없어야 할 게 있는 거예요. 얼마나 낙담이 되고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래도 부모는 어떻게든 그 아이를 살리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석 달을 숨겨서 키웠습니다. 근데 이 대목에서 눈에 띄는 구절이 한 구절이 있습니다. 2장 2절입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잘생겼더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악어밥으로 던지기에 너무 아까울 정도로 미남이었다는 뜻일까요? 여러분, 세상에 갓 태어난 피덩이가 잘생기면 얼마나 잘생겼겠습니까? 여러분, 손주 사진 막 피덩이 갓 태어난 손주 사진 보여주면서 누군가가 돈 10,000원도 안 내고 보여주면서 우리 손주 예쁘죠? 그럴 때 어떤 느낌이 드시던가요? 설사 그렇다 한들, 그렇죠? 그게 무슨 이유가 됩니까? 잘생기지 못한 아이는 버려도 되는 거예요? 그 잘생긴 아이는 버리기 아깝다는 뜻입니까? 이 본문이? 어느 부모가 잘생긴 자식이라 그래서 살리고 못생긴 자식이라고 버린단 말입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보통 부모가 안 그러죠. 오히려 못생긴 자식, 아픈 손가락 더 마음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절의 의미를 유진 피터슨이 메시지 성경에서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그녀는 그 아이에게 특별한 것이 있음을 보고 3달 동안 아이를 숨겨서 길렀더라. 특별한 걸. 뭘 보고 그렇게 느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만은 어머니 요게벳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 안에서 이 아이가 주어졌다는 어떤 확신이 든 거예요. 그래서 숨겨 키웠어요. 문제는 언제까지나 그럴 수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아이가 커가면서 엄마는 결단을 해야 됐어요. 머지않아 애기 울음소리가 막 점점 커져가지고 애기분들이 들리면, 밖에 들리면 애기분들이 쳐들어 돌아가지고 아이를 빼앗아가서 아기 먹이로 던져줄 것인데, 요게벳은 아마도 하나님, 어떻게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이 아이를 어떻게 내가 보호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기도했을 겁니다. 얼마를 기도했을까? 요게벳이 결심이 있었어요. 그래 하고 갈대상자 하나를 구해서 물이 스며들지 않게 역청과 송진을 발라서 밀봉을 하고, 그리고 그 아들을 그 안에 담아 떠내려 보내기로 한 거예요.
근데 상상력을 동원하면 아마도 그녀는 나일강 어느 지점을 찾아갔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나중에 일들을 보면 애굽의 공주가 자주 목욕하러 가는 장소, 그곳을 이 엄마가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미리암이 망봤잖아요. 요게벳은 아들이 든 상자를 그곳 어디에, 강가 어디에, 강 갈대 사이에 잘 떠내려가지 않도록 두고 돌아가지 않았을까? 이건 상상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믿고 느낀 대로 그 아이에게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가시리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으로 그 아이를 거기다 갖다 놓은 거예요. 어쨌든 강물 강가에 내어놓은 거예요. 아기를. 만약에 그 아가가 그 상자를 먹어버려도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만일 자신이 믿는 것이 맞다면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하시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일을 저지른 거예요. 엄마가 시켰는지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알아서 했는지 모르지만 미리암이 몰래 숨어서 그 장면을 쳐다보고 있었다는 거죠. 강물에 작은 파장만 일어나도 출렁여서 혹시 아가가 나와가지고 동생을 잡아먹지 않나 조마조마했을 것입니다. 엄마는 엄마들의 집에서 노심초사 마음을 졸이며 기도했을 것이고, 누나는 누나대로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가슴을 졸였겠죠. 얼마 후에 요게벳의 기대대로 애굽의 공주가 그 자기들의 시녀들과 함께 목욕하러 쑥 나오는 거예요. 공주는 그 이상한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는 가져와봐라. 뚜껑을 열어보니까 히브리 아이가 막 거기서 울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명령을 기억한다면 공주는 아이를 그대로 나일강에 던져버렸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공주의 마음이 이 아이에게 꽂혀요. 놓아주질 못해요. 아이가 불쌍해진 거야. 아이를 돌봐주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밀하게 공주의 마음에 역사하신 거예요. 그때 숨어있던 미리암이 공주에게 접근하죠. 아주 위험한 일을 한 거예요. 다가가서 그 아이를 키울 만한 유모를, 히브리 유모를 구해주겠습니다. 공주 허락을 해요. 그래 미리암이 집에 있던 엄마를 불러옵니다. 공주가 그 여인에게 이 아이 젖먹여 키워주면 그 삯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세상에 자기 아이를 젖먹여 키우면서 월급까지 받은 사람이 요게벳이란 여성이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좀 뭔가 이상하다 느껴지는 점은 없습니까? 이 모든 여기까지의 스토리, 이야기 속에 남성이 보이지 않아요.
모세 아버지 아므람은 아이를 낳고는 이름만 나고 사라져버려요. 아니, 사라진 것은 아니고 아무 일도 하지 않아요. 역할이 없어요. 그래, 우리가 성경 퀴즈 할 때 출애굽기 놓고 성경 퀴즈 옛날에 해봤는데, 우리 교회도 해봤는데 볼 때 모세 아버지가 누굽니까? 잘 못 맞춰요. 요게벳은 아는데 아므람은 가물가물해. 예. 이게 출애굽기와 민수기에 딱 민수기의 출애굽기 여기하고 민수기 족보 딱 두 군데 이름이 나오고 역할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잘 못 맞춥니다. 그 정도로 모세 아버지는 존재감이 없어요, 성경에서. 또 그들에게 아들과 딸, 아들 아론과 딸 미리암이 있었는데 동생을 살리는 일에 어머니를 도운 사람은 아들이 아니고 딸 미리암이었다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시점에 남자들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시점에서 남자들이 참 쓸모가 없더라고. 옛날도 그렇고 요즘도 그럴 때가 있어요. 요게벳, 미리암, 그리고 이름을 알 수 없는 애굽의 공주 세 여인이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할 계획을 추진하신 거예요. 남성들은 누구냐? 애굽의 왕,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인간. 아므람이나 아론처럼 방관자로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게 하려고 길을 찾고 위험을 감수한 것은 요게벳과 미리암이었다 하는 겁니다. 애굽의 공주는 비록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할 만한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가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것도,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도 이 여인들의 모성 때문이었다. 출애굽기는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아침에 부활의 현장을 찾아간 것도 여성들의 모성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들은 사려 깊었고 주의 깊었습니다. 모세에게 특별한 것이 있는 것을 발견한 것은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 요게벳이었어요. 그만큼 섬세했다는 거예요. 예민한 마음, 남의 아픔을 공감할 줄 아는 마음, 사랑하는 이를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위험을 감수할 줄 아는 마음, 이런 마음들이 바로 여성들의 마음이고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우린 그것을 여성성 혹은 모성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성이면 누구나 이런 마음을 가진 것은 또 아니에요. 그러나 많은 여성들이 그런 마음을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죠. 실제 그렇고 남성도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지금 남성이냐 여성이냐가 아니라 이런 마음이 있는가의 문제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출애굽기 2장에 나오는 이 세 여인은 그런 마음을 가졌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이 세 여성을 통해서 역사를 준비하신 거예요. 우리 모두는 이 어머니의 마음, 이 모성에 빚진 사람들입니다. 우리 어머니들은 다 요게벳 같았습니다. 그분들은 우리를 모세처럼 위험에서 살려내 주신 분들이에요. 그분들의 사려 깊은 마음, 따뜻한 마음, 아낌없이 주는 마음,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는 그 마음이 우리를 낳고 길러서 갈대 상자에 넣어서 나일강에 내어 놓았습니다. 그런 어머니들이, 그런 엄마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우리 어머니들에게 모세였습니다. 우리들의 어머니들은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뜻을, 특별한 뜻이 있음을 알고 힘들어도 길렀고 요게벳처럼 우리를 갈대 상자에 넣어서 때로 나일강에 떠내버리는 아픔도 겪으셨어요. 그렇게 어머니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고 가장 강한 이름이에요. 어머니, 가장 아름다운 이름이에요. 가장 강한 이름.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제 어머니도 저를 그렇게 키우셨습니다. 다 그렇죠. 사실 저희 어머니는 저를 목사로 키울 생각은 없으셨어요. 장로의 며느리였고 장로의 아내로 교회를 섬기시면서 교회 현실을 너무 깊이 아신 거예요. 그리고 공무원이 남편을 따라다니며 시골의 구석구석 교회를 다 다녀본 어머니는 목회자의 애원을 너무도 잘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나서니까 그러시더라고요. 너 목사가 얼마나 고생스러운 줄 아냐? 그러시더라고요. 믿음도 없이. 이런 말도 하셨어요. 교회가 교회 밥 먹기 얼마나 힘들 줄 아냐? 저는 그 말씀을 당시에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믿음 좋은 어머니가 왜 저러시나. 그러나 지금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제가 목사의 길을 간 후 저의 가장 강력한 기도 후원자가 어머니였고, 훗날 저를 신학교 보내놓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많이 우셨다는 사실을 제가 알기 때문입니다. 어머니 입장에서는 철없는 자식, 세상 물정 모르는 자식이 목회의 길로 가겠다는 것이 마치 갈대 상자에 남아 자식을 떠나보내는 같은 마음이셨던 것 같아요. 제가 추측해 보기에. 물론 목회가 무슨 악어밥 사이를 지나가는 위험스러운 것 절대 아니지, 영광스러운 거죠. 그런 어머니는 제가 목회하면서 주영광 가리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조금 고생스러울지라도 그 길을 잘 가게 되기를 가슴 졸여 평생 기도하셨습니다.
저를 향한 인간적인 기대는 당신의 기대는 접고 요게벳처럼 하나님의 뜻을 위해 떠나보셨고 저를 위해 한없는 기도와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또한 제가 자라는 동안에도 다 그렇죠. 악어에 잡아먹힐 만한 상황들이 여러 번 있었고 삐뚤어진 길로 나갈 만한 위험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저를 지켜준 힘은 어머니의 믿음과 간절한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영국 작가 키플링이 이런 말을 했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실 수 없어서 어머니를 주셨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거든요. 모든 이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말을 이렇게 바꿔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시려고 어머니를 주셨다. 구약 성경을 보시면 부성적인 하나님, 가부장적 하나님, 강한 하나님, 심판자 하나님, 용서 없는 하나님을 보죠. 하나님은 창조주요 전능자의 심판자이세요. 분명히 그분은 거룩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가 거룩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 가운데 살 때 우리 가운데 때로 두려운 분으로 나타나셔 심판자로 오셔요. 그분의 그 거룩하심과 우리의 죄성을 생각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갭 차이가 너무너무 넓어서 너무너무 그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옷깃을 여미고 서는 거예요. 두렵잖아요. 두렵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하나님께는 분명 모성적인 어머니가 들어있습니다. 전능자요 심판자이신 아버지 하나님은 어머니의 심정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출애굽기 전반부에 하나님은 어머니의 모습으로 등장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고난을 설명하는 대목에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스라엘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여기 우리말 성경에서 마지막 동사를 기억하셨다고 번역했는데 영어 성경은 아셨다고 knew, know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히브리 말에서 야다, 알다는 말은 함께 체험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안다는 말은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함께 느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사용된 모든 동사가 바로 어머니들의 특기예요. 아버지들은 자식들이 숨겨진 탄식 소리를 듣는데 무능합니다.
속마음을 못 읽어요. 약속을 쉽게 잊어버려요. 무시하거나 자식의 고통을 살펴보고 그 처지에 마음을 쓰는 일에 아버지는 서툴어요. 서툴어. 자녀 아픔에 공감하고 아파하는 일에 아버지가 무력하다니까요. 왜? 부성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자기가 기준이고 가부장이니까 자기가 중심일 때가 많아요. 하지만 모성은 언제나 자식이 기준이에요. 그리고 자식이 중심이에요. 사랑은 중심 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는 보지 못하는 것을 어머니는 듣고 봅니다. 그 친구고 싸우고 들어오면, 맞고 들어오면 아버지 앞에서는 떳떳한 척하지만 엄마 보면 눈물이 나요. 아버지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어머니는 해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게벳을 통해서 아무도 모르게 구원의 역사를 은밀하게 준비하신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전능자요 심판자이시면서 정작 결정적인 순간은 모성을 발동시키시는 거예요. 어머니 같은 심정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살피시고 기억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우리가 철없이 그분의 손길을 거부하고 죄악을 따라가면 하나님이 때로 우리를 어쩔 수 없이 부성을 발동시켜 심판하시만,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모성적 사랑 안에 머무시는 거예요. 어머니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입니다. 그 사랑으로 인해서 결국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 아들은 예수께서는 또 십자가에 의해서 죽으심으로 하늘 아버지의 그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 십자가의 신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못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남성들은 머리로 납득하고 싶어해요. 그런 경향성이 강해요. 여성들은 마음으로 직관으로 느끼는데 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들은 십자가의 신비를 쉽게 받아들여요. 십자가는 논리를 초월하는 거거든요. 그 논리를 초월한 그 여성 신비를 직관적으로 깨닫고 그 앞에 무릎 꿇었던 우리 어머니들, 그들 안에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머니들의 삶에는 십자가가 보여요. 잘 보세요. 어머니는 십자가예요. 아버지들이 그런 사랑하는 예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어머니가 훨씬 더 잘해요.
어머니들은 거의 본능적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른 예수의 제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어머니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습니까? 그래서 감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셔야 됩니다. 어머니에게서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십자가를 바라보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그 어머니에게서 받은 그 사랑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혹시 불행하게도 그런 어머니를 두지 못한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그런 분들은 더더욱 십자가를 바라봐야 돼요. 더더욱 십자가에 드러난 그 순도 100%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 사람에게 받지 못한 그 사랑은 넉넉히 채우고도 남는다 하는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머니가 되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 어머니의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모든 부모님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부모들에게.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들의 자녀를 보고 계시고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고 그들의 고민을 알고 계시고 그들의 고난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자식들을 그분이 살피고 돌보고 인도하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의 자녀를 갈대상자에 넣어서 떠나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그 떠나보내면 각기가 형편에 따라 다를 거예요. 뭐 형편에 따라 좀씩 다를, 성격은 다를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운명을 여러분들이 자신이 만들려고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운명을 만들어 가도록 맡겨라. 모세가 악어밥이 될 운명이었다면 요게벳이 계속 끼고 있어도 그거 결국 악어밥 되는 거예요. 하나님 믿고 맡기세요. 여러분의 눈으로 시각으로 그들의 미래를 재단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를 믿고 강물에 내어 떠내려 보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시면 돼요. 그럼 주님께서 모세가 하신 것처럼 물에서 건져주시고 당신의 뜻을 위해 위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남성이든 여성이든 아버지의 자리에 있든 어머니의 자리에 있든 자녀의 자리에 있든 중요한 것은 십자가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도록 힘쓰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살리는 힘, 우리의 교회를 살리는 참된 힘, 그리고 내가 속한 이 세상을 천국으로 바꾸는 힘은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그런 강한 힘, 그런 가부장 힘이 아니고 살피고 같이 아파하고 공감하고 희생하는 그런 약한 모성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비록 남성이고 아버지로 살아가지만 십자가를 통해 그런 사랑을 배우고 그런 어머니의 사랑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꿈꾸는 이유입니다. 부디 여러분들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같으신 하나님, 우리가 주를 바라보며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모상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우리 어머니들 속에 들어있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 사랑을 보며 우리 어머니를 통해 하나님을 보는 믿음의 여정을 걷는 복된 가정 되게 하시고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능력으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가슴으로 세상을 살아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이 땅을 변화시키는 아름다운 그루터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모두 모두 복된 십자가의 사랑 안에 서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